레이너, 공허의 사냥개들이 몰려오고 있다. 내 기억을, 내 정수를 이 한 수정 속에 담았다. 내가 본 것을 그대도 보아라. 미래에 희망이 남아있길.
제라툴, 대체 무슨 일에 휘말린 건가?
레이너, 내 친구여. 함께 저그의 공격에 맞선 지도 오랜 시간이 흘렀군. 그동안 난 해답을 찾아 공허 속을 홀로 방황했다. 젤나가의 귀환에 대한 고대 예언을 찾으려고 말이지. 나의 여정은 저 멀리 문란이란 행성으로 이어졌다. 그곳에서 난 예언의 조각들을 발견했지. 하지만 나보다 앞서 그걸 발견한 자가 있었다. 이제 그대의 몫이다, 오랜 친구여. 내 기억을 되살려 깨달으라. 예언대로 저그 군단은 나타났다. 그리고 신들의 첫 번째 자손 프로토스는 그에 맞서 싸웠다. 이제 우리 모두의 창조자 젤나가가 돌아온다. 우리를 구원하려는 것인가? 파괴하려는 것인가?
이곳을 찾아올 줄 알았어. 언젠가는.
케리건, 너의 존재가 이곳을 더럽히고 있다.
저 소리가 들리나, 제라툴? 별들의 속삭임 말이야. 그들이 오면 우주는 불바다가 될 거야.
그럴지도. 하지만 넌 그 전에 죽을 것이다.
제발, 우리의 사소한 원한 따윈 이제 잊어버려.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폭풍이 오고 있어. 재미군, 함께 죽음을 기다리는 처지라니.
천만에.
운명은 바뀌지 않아. 종말이 다가오고 있어. 마침내 그날이 오면 내 두 팔 벌려 맞이해주지.
예언을 단정 지을 순 없다. 언제나 희망은 있는 법.
짐이 무겁구나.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충정을 예언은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성소에 보관되었다. 그 조각들을 모아 어서 이 행성을 떠나야 한다. 틈이 넓군. 하지만 어둠 너머 다른 차원에 잠시 발을 들이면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지. 날 찾았나? 엘나르딘 라자가. 포자 촉수는 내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켜야겠다. 아이어를 위하여. 엘나르딘 라자가. 망설여서는 안 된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엘나르딘 라자가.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다시 살라. 갈라진 틈 건너편의 포자 촉수가 나를 감지할 수 있다. 저것부터 처리해야겠다. 아이어를 위하여 충정을 바치리라. 감시군주는 나를 볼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키고 건너가야겠군. 첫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곧 모든 게 뚜렷해질 게야.
제라툴, 그만 포기하고 모든 걸 잊어. 너희 종족이 고통 속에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느니 지금 발버둥을 멈추는 게 낫지 않겠나?
케리건, 벌써 마음을 바꿨나?
샤쿠라스를 위하여. 우리는 어둠과 하나. 공허는 나는 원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좋다. 반갑습니다, 고귀한 자여. 저희는 고위기사 카라스와 함께 왔습니다. 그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대들을 만나 다행이다.
계속 이동하도록 하지. 과거의 악, 악,
저희가 앞장서 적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습니다.
아이어는 구원할
원하는 말을 말하. 내 능력 구원은 차가운 것. 흥미롭군. 모르게.
숫자 뭐.
우리는 어둠, 나는 어둠의 심.
난 속죄할 것이다. 순찰 중이면 우리 군주를 처리할 때 조심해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몸이 찢겨나갈 기야. 에라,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날 찾았나.
구원은 차가운 것.
숫자 목누.
나는 원칙에
날 찾았나. 썩 다시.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힘이 무겁구나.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난 속죄할 것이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공중 공격에 대비해라. 마음 단단히 막아라, 형제들.
구원은 차가운 것.
숫자 난 속죄할 것이다.
원하는
날 찾았나. 과거에 칼날 여왕이 부화장을 지었다. 이 성스러운 행성을 더럽힐 속셈이로구나. 그렇게 두지는 않겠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힘이 무겁구나. 명예가 이끄는 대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난 속죄할 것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지금은 알겠다.
과거
원하는 말을 말하라. 좋다. 나는 원칙.
힘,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날 찾, 힘이 무겁구나.
원하는
날 찾,
내 능력을 원한
숫자 먹노. 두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리석은 것. 그 희망은 환상일 뿐이다.
케리건, 내 마음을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다면 희망이 있는 한 내게 포기는 없다는 것도 알 테지. 조심해라. 케리건의 부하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함정일지도 몰라. 한 번에 한 놈씩만 조심해서 처리하라. 한꺼번에 상대하려다간 네가 당할 게야. 맹독충은 죽으면서 산성물질을 방출한다. 추적자여, 원거리에서 처리하라.
심판의 시간이다. 에라쿠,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능력을 우리는 원하는 바를 말하. 우리는
숫자 힘이 무겁구나. 숫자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현명한
난 속죄할 것이다. 과거에 날 찾았나. 망설임. 칼날 여왕이 이 땅을 더럽히지 못하게 부화장을 파괴해야 한다.
의 목소리다. 에라쿠, 좋다.
힘이 무겁구나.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난 속죄할 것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충정을 바치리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난
공허는 차가운 것. 지금은 원하는 바를 나는 원시.
날 찾았나.
내 능력을
가시촉수로군. 놈들이 뿌리를 내려 우리를 공격하기 전에 처치하라.
이다. 그대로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명예가 이끄는군요.
원하는 바를 말하.
슛, 날 찾았나.
내 근처에 고위기사 카라스가 있습니다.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아이어를 위하여.
엔타로테사다. 동원 제라툴이여, 저는 고위기사 카라스입니다. 저희는 칼날 여왕을 쫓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노리는 게 무엇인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케리건도 나도 고대의 예언을 찾아내려 여기 왔네. 그대가 도와주면 케리건보다 먼저 예언을 찾을 수 있을 걸세.
영광입니다, 위대한 자여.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난 소중. 울트라리스크를 공허의 감옥 안에 가뒀네. 처치하게 카라스. 난 속죄할 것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제라툴이여, 적의 공중부대를 맡아주시겠습니까?
말을 마라.
과거의 악을 지우고
나는
땅굴벌레를 처리하지 못하면 저그 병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덮칠 것이다.
제라툴님이 벌레를 처리하셨다. 계속 전진하라.
망설이서는
나는 어둠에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나는
알지, 난 속죄할 것이다.
공허는 차가운 것.
날 찾았나?
원하는 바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수지.
나는 원
칼날 여왕이 저 부화장으로 이 행성을 더럽히려고 한다. 부화장을 없애야 해.
하나다. 공허는 차 원하는 바를
힘이 없다. 첫 번째 작품의
내 능력을 원하는 우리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허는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나는 내 능력을 나는 원 우리는 어둠과 공허는
난 속죄할
원하는 바를 말하라.
끝이고. 케리건의 부화장을 모조리 파괴했다. 이 행성에도 희망은 남아있다. 명예가 이끄는 대로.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수자 몹누 에나르딘 라자가 내 소명을 다하리라. 썩 다시 살라. 예언의 마지막 조각이고 신들이 만든 순환을 깨는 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발견하기 그지없군요. 칼날 여왕이 이 예언을 찾고 있다면 절대로 넘겨줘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알아볼 수가 있고 오직
예언의 비밀을 하나씩 벗겨가고 있군, 제라툴. 하지만 우리를 기다리는 그 운명에서 벗어날 순 없다.
적이 너무 많다.
탈출하시는 동안 제가 칼날 여왕을 맡고 있겠습니다.
그대를 버릴 수는 없네.
저보다도 제라툴님보다도 중요한 예언입니다. 비밀을 밝혀주십시오. 미래가 달린 일입니다.
그대의 희생을 잊지 않겠네, 형제여. 아이어를 위하여. 저그가 날 덮쳐 예언을 빼앗기 전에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야 한다. 충정을 바치리라. 다시 살라. 아이어는 부활할 것이다. 명예가 이끄는 대로.
이제 난 칼라와 하나가 됩니다.
어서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 예언을 보존해야만 한다. 형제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으리라.
어둠의
알자.
원식의 목소리다.
나는 이 예언의 뜻을 알 수 없구나. 하지만 누굴 찾아가야 하는지는 알겠다. 자쿨의 계승자, 그들이라면 예언을 해석할 수 있겠지. 그들도 할 수 없다면 온 우주가 붕괴될까 두렵구나.